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땅을 욕망하라입니다. 땅을 욕망하라. 자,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49장 29절에서 33절 말씀인데요. 야곱의 유언과 죽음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는 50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 요셉이 중심이 되어서 성대한 장례를 치릅니다. 그리고 야곱이 가나안 땅에 안장되는 내용이 두 번째 단락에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신학적 함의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죽음 후에, 야곱이 죽은 다음에 장례에 대해서는 47장 31절에 이미 요셉에게 맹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다른 형제들에게 다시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신을 매장하도록 지시한 땅은 가나안 땅에 있는 막벨라 굴입니다. 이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이 이미 23장에서 돈을 주고 산 땅입니다. 이 막벨라 굴에는 오늘 성경 기록에 보니까 이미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 레아가 묻혀있는 곳입니다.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 희망은 무엇이냐면 대대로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의 이 모습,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이 모습, 그리고 이 상징적인 이 장소가 바로 야곱이 말한 이 막벨라 굴, 가나안 땅에 있는 막벨라 굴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노년에 이르면 체력과 외모는 쇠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자라가고 있다면 영혼은 날로 더 강건하고 아름다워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야곱의 모습이 이 모습인가, 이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죽음 앞에 있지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죽음 앞에 있지만 믿음으로 자신이 가야 할 곳을 이미 정해놓고, 그리고 자기들의 그 조상들이 가졌던 그 믿음, 대대로 내려왔던 하나님과의 그 약속 안에 맺어진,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돌아가다라는 단어인데 29절과 33절에 반복되어서 나타나 있습니다. 돌아가다라는 단어인데 이 돌아가다라는 단어는 관용구입니다. 관용구인데 아브라함과 이삭이 죽음을 맞이할 때 썼던 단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한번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장 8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죽을 때 기록했던 문장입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라는 표현이 있고요. 이삭이 죽을 때에 또 35장 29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리고 오늘 말씀 49장 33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29절 말씀에 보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아브라함이 죽을 때에 이삭이 죽을 때에는 죽음과 돌아가다라는 표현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오늘 29절과 33절 말씀에 보니까 죽다라는 표현이 빠져 있습니다. 죽다라는 표현이 빠져 있고 돌아가다라는 표현만 그 안에 있는 것이죠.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죽음보다는 재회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는다라는 이 부분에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이 아니라 재회라는 부분에 있어서 방점이 찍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재회라는 부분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재회입니까? 조상들의 믿음, 대대로 내려왔던 하나님과의 약속 가운데 지켰던 그들의 믿음과 재회한다라는 것이죠. 조상들의 믿음과 연합한다라는 그 다 야곱의 의지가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33절 앞에 보니까 그 발을 모았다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 모았다라는 표현이 이러한 것들을 증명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자기가 죽을 이 매장지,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묻어달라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집착을 할까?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욕망하다, 땅을 욕망하다라고 했는데 왜 이 사람들은 욕망할까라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일하신 곳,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았던 곳이 바로 그 약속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붙들고 고향을 떠났고 친척을 떠났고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이방 땅으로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정착을 하기도 전에 이동하고 빼앗기고 다시 버려야 하고 떠나는 일들이 자연스러운 일상 가운데 반복되었습니다. 시편 39편을 보면 다윗의 마지막 인생에 있어서 자신의 삶을 회고하는 시가 바로 39편입니다. 39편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자신의 조상들이 정착하지 못하고 안정된 삶을 확보하지 못하고, 그리고 다윗 자신도 날마다 나그네로서 살아가면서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하는 숨막히는 상황에 있었다라는 것을 표현한 구절입니다. 나그네로 살았다라는 것이죠. 대대로 자신들의 그 조상들이 나그네로 살았고 이방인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 이 땅에는 좌절만 있는 것이 아니고 실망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으로 이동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았습니다. 은혜로 그들의 삶을 채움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연명되었습니다. 이 조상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서 순종하고 이동하고 나그네로 살았던 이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라나면서 그들의 영혼이 살찌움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렵지만 힘들지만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숨막히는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라는 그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는 공간이 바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미 선조들의 이야기로부터 그것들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죽음 앞에서 나타난 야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약속의 땅이라는 것을 신약으로 조금 가지고 가서 어떻게 변형되는지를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에 이 거룩한 약속의 땅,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관심을 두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관심을 두는 장소가 유대인들의 사고 가운데에는 거룩한 땅이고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죠. 예루살렘 성전을 정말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레위인들 그리고 수많은 제사장들이 이 성전을 가꾸고 돌아보고 그리고 이 성전을 돌아가면서 지키게 되었습니다. 약 18,000여 명이 이 돌을 채석하고 성전을 새로 단장하고 성전을 가꾸기 위해서 동원되었습니다. 46년 동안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 성전이라는 것은, 그리고 이 거룩한 땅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이들에게 있어서는 민족적인 자긍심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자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존재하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 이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그 거룩한 땅, 약속의 땅인 이 성전을 다른 인물로 대체하였습니다. 요한은 이 거룩한 약속의 땅, 성전을 예수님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거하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헬라어로 스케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떤 이미지를 연상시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했던 그 삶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왜냐하면 이 광야에 쳤던 장막을 가리킬 때 쓰이는 단어가 스케네입니다. 거하다라는 단어가 스케누, 장막을 의미하는 이 단어가 스케네입니다. 그러니까 거한다라는 거 했을 때에는 거한다, 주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이 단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했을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그 장막을 가리킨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신약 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그 장막 안에서 찾던 것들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체되고 변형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땅의 성취이시며 새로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전 정화의 사건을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하셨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런 다음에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요약해 보자면 야곱은 약속의 땅, 거룩한 땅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에 묻히기를, 죽음을 맞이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조상들이 그곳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표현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행위였습니다. 이러한 의미가 신약으로 와서는 바로 이 거룩한 땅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믿음이 이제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데, 야곱이 찾던, 야곱이 죽음을 맞이하고 싶었던 그 약속의 땅에 묻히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음을 맞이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유혹거리가 있습니다. 유혹거리가 무엇이냐면 이 거룩한 땅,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이 땅을 공간적인 개념으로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을 소유하고 싶어하고 장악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정치적인 보유물로서 상품화시키고 싶어하는 그 유혹이 우리 안에 생긴다라는 것이죠. 공간을 차지하여서 힘을 발휘하고 싶고 그리고 그 힘으로 누르고 싶은 욕망이 우리 안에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이라는 이 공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천국이라는 이 공간에 우리가 관심을 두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을 가꾸지 못하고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거룩한 땅, 이 약속의 땅, 우리가 들어야 하는 이 천국의 이야기는 어디에 있냐면 공간적인 개념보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약의 이 초대 교인들은 시내산, 시온, 베델, 그리고 예루살렘에 걸었던 모든 기대를 그리스도 안에 위치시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가는 곳마다 거룩한 공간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자신들의 삶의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그런 이해가 있었던 거죠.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그 약속의 땅이라는 이 개념과는 달리 초대 교회의 성도들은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삶이 연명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광야와 같은 이 삶을 우리가 인도함 받는다라는 그 개념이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참 놀라운 그 이미지가 있는데요. 요셉의 주관으로 장례를 치릅니다. 굉장히 성대한 장례가 치러집니다. 바로에게로부터 허락을 받습니다. 자신이 아버지와 했던 그 맹세에 허락을 받고, 그리고 국장 수준으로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7절, 8절, 9절 말씀에 보니까 어떠한 사람들이 동원되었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관료의 고위직들이 참여를 했고, 8절에 보니까 야곱 가족의 남자 남은 자들, 9절에 보니까 군사 호위대가 지금 이 장례 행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는 이스라엘 가족을 이방 군대가 가장 힘있다라고 여겨지는 이방 군대가 호위하고 보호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장례, 야곱의 장례는 굉장히 성대하고 극진히 왕으로 대우받는 것 같은 이 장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정말 약속의 땅으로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승리의 노래이고 투쟁의 결과의 이미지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으로 가는 백성들을 누가 호위하고 있느냐? 이방의 가장 힘 있는 군사들과 세상의 주관자들이 극진히 여기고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있다라는 사실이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이미지를 보면서 골로새서 1장 15절 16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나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약속의 땅의 그 실제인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여정은 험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는다라는 것은 정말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고통스럽고 고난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이 지난 후에 이 애굽의 군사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50장 1절에서 14절 말씀에는 보호와 호위를 받고 있지만 400년이 지난 뒤에는 이 쫓김을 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골로새서에서 말씀과 같이 결국 만물의 으뜸이시고 부활의 행진을 이끌어 가시고 처음과 나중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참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신학자 게럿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의 책을 보면 Rethinking Genesis라는 책을 보면 이러한 구절이 좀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인용을 했습니다. 이 게럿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한다는 것은 땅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땅을 차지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임재를 드러내는 것은 소외를 가져오는 세상, 나그네의 삶에서 경험하는 외로움과 고독함을 완화시켜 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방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땅이 아니죠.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고 고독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다면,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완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치유되고 회복되고 영원한 안식으로 우리가 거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일의 공동체 우리 성도 여러분, 야곱이 약속의 땅에 집착하였듯이 땅을 대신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욕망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곳으로 가는 그 여정, 그 땅으로 가는 여정은 지치고 힘들고 그리고 넘어지기도 쉽고 그리고 정말 비명을 지르고 싶을 만큼 그리고 안에 분노가 생기는 그러한 여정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힘을 주관하고 보호하시고 호위하시는, 그리고 그의 백성들과 자녀들을 인도하셨던 이 성경의 역사를 우리는 눈을 열어서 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은 이렇습니다. 아마 그렇게까지 나빠지진 않을 거야. 사실 이 말이 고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최악의 사건인 죽음조차 결국은 최선의 사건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우리 하루 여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걷는 걸음 하나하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한 은혜와 영원한 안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말씀을 떠올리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경험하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귀한 말씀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묻히기를 원했던 이 야곱과 같이, 그리고 그 조상들의 그 믿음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